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바로 이곳에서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교회 와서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받을까 보다 먼저 내가 받은 넘치는 그 은혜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또 이렇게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붓습니다. 우리의 심정을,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님께 쏟아붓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모든 걱정, 근심, 그 무거운 짐들 내려놓고 이 시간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9장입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미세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네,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다윗의 삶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한 이 선지자 엘리야가 이세벨의 위협에 혼비백산하여 숨어 들어간 일을 통해 엘리야를 통해 드러난 그 하나님의 열심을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좀 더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갈멜산 사건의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합니다. 갈멜산 사건이란 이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 예언자 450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 총 850명과 누구의 신이 참 신인지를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되는 사건입니다. 1대 10도 아니고요, 1대 100도 아니고 1대 850의 대결이에요. 엘리야 선지자가 이 대결을 위해 송아지 두 마리와 나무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엘리야가 아세라와 이 바알 예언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그 제물에 불을 붙이지 말고 당신들의 신들께 기도하여 그 제물을 불태워 보십시오. 바알 예언자들과 이 아세라 예언자들은 아침부터 정오까지 소리 지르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반응도 없었어요. 그러자 그들은요, 갑자기 칼로 자신의 옷과 살을 찌르면서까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엘리야 차례입니다. 근데 갑자기 엘리야가요, 사람들에게 제단에 물을 부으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제단에 물을 부으면 더 잘 탈까요? 아니면 잘 타지 않을까요? 잘 타지 않겠죠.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엘리야는 제단에 8바구니의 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기도를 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요.
그리고 제단의 송아지와 모든 물을 태워버립니다. 모두 살라버려요. 그곳에 있던 백성들과 특히 바알과 이 아세라 예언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벌벌 떨기 시작했어요. 엘리야가 이 바알과 아세라 예언자들을 모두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요, 강가로 내려가서 이 850명의 그 예언자들의 목을 모두 베어버려요. 강이 피로 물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사건인가요? 바알과 이 아세라 예언자 850명과 그것보다 훨씬 더 많았던 백성들 앞에서 여러분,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이 제단을 살라버린 일입니다. 굉장한 일이죠. 말도 안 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분명하게 나타내셨어요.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내가 엘리야의 입장이라면요, 앞으로 두려울 것이 있을까요? 눈앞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제단의 모든 것을 살라버렸습니다. 두려울 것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이 싸움에서 패배하여 많은 예언자들을 잃은 것에 분노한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쫓아오고 있다는 그 소식을 엘리야가 듣게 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그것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눈앞에서 말도 안 되는 이 기적을 직접 체험한 엘리야, 우상숭배자들, 그것도 우상숭배자들의 최고 리더들인 850명의 예언자들의 머리를 베어버렸던 엘리야, 그는 이 소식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러 오고 있다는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는요, 갈멜산 전투에서 얻은 극적이고도 그 영광스러운 승리의 환희를 뒤로 한 채 두려워서 도망칩니다. 그는 엄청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 자신의 사명도 포기하고요, 자신을 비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죽여달라고까지 말해요. 하나님, 저 죽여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지쳐있을 대로 지쳐있던 엘리야에게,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를 먹이시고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호렙산의 깊은 동굴 속으로 숨어버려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여기에서 뭐하고 있니? 너 도대체 여기서 뭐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엘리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실 지금 엘리야는요, 죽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도망갔겠어요? 그렇죠? 살고 싶으니까 도망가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야는 지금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거예요. 아이처럼 떼쓰며 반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안에 저 말고는 하나님의 사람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렸지만 저 한 명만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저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네요. 하나님 왜 보고만 계신가요? 저번처럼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일 안 하세요? 왜 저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가만히 계십니까? 그러려면 저 차라리 죽여주세요. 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을까요? 엘리야는 왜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전에 하셨던 것처럼 역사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크고 강한 바람, 지진, 불, 즉 구약의 전형적인 이 하나님의 임재 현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 여호와 앞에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만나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는 동굴 밖에 나와 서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크고 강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바람이 얼마나 강한 바람이었는지요. 산을 부수고요, 바위를 부술 정도였어요. 말 그대로 엄청난 바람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당연히 거기에 하나님이 계실 줄 알았어요. 그는 산과 바위를 부술 정도로 강한 바람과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지 않았어요. 이어서 강한 바람 뒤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납니다. 아마도 천지가 흔들릴 정도로 강한 지진이었을 거예요. 가만히 서 있지도 못할 만큼 강한 지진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는 생각했습니다. 아, 역시 하나님은 이렇게 엄청난 지진 가운데 임하는 분이시지. 역시 내가 아는 하나님은 이런 엄청난 분이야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12절 앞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지진 후에 크고 화려하고 뜨거운 불이 일어납니다. 엘리야는 저절로 갈멜산 사건을, 그 전투를 기억을 했을 거예요. 떠올렸을 것입니다. 아, 역시 하나님은 갈멜산 사건 때처럼 이렇게 크고 화려한 불 가운데 임재하시는구나. 그런데 웬걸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불 속에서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때 갑자기 아주 작은 소리가, 세미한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황당하게도요, 하나님은 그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셨습니다. 세미한 소리는요, 가느다란 속삭임 같은 소리를 말합니다. 엘리야는 아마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고 계신다면 이렇게 이세벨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침묵 가운데서도 아주 가느다란 속삭임 같은 소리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셨던 거예요. 엘리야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했던 엘리야는 크고 웅장하며 화려함 속에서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엘리야의 생각에 한정되어 계시는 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을 찾습니까? 우리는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믿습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요, 이 강한 바람, 지진, 그리고 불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화려하고 크고 위대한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소위 성공하고 잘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아까 이 엘리야가 850명의 예언자들과의 그 대결한 사건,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사건, 바로 이렇게 크고 놀라운 사건 가운데서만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습니다. 더 현실적으로 가면요, 우리가 원하는 대학에 붙어야, 원하는 곳에 취업이 돼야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원하는 대학에서 떨어졌을 때 웅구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서 떨어졌구나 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좋은 직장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말합니다. 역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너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구나. 그런데 거꾸로 대학 진학이나 취업에 실패한 청년에게는요, 하나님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거야. 함께 하실 거야. 기대하고 있어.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취업이 안 되고 있는 그 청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아주 놀라운 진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쫓고 바라는 그렇게 강한 바람, 큰 지진, 그리고 뜨거운 불 같은 곳에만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눈에 보이는 화려함 속에만 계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은밀하게 사람들을 섬기는 그 가운데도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세상에서 실패하고 낙오자 같은 인생을 사는 것 같은 그런 사람 인생 가운데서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건강해서 삶을 활력 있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 가운데서도 계시지만 몸이 병들어 입원해 있는 인생 가운데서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수백 명이 모이는 집회 가운데도 거하시지만요, 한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고 격려하며 믿음을 나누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이 잘 풀리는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지만 일이 잘 안 풀리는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즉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갈멜산 전투와 같은 그런 엄청난 현장에도 역사하시지만 엘리야가 죽음의 위협 속에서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성공하고 잘 나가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실패하고 우울하고 좌절한 바로 그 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소위 좀 잘 나가더라도요, 우쭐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위 잘 못 나가더라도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크고 강한 바람, 지진이나 불 가운데 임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세미한 소리, 아주 작은 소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일, 아무것도 아닌 감추어진 모습으로 역사하신 일, 이 모든 것이 기대했던 모습이 아닐 수 있을 거예요. 실망스러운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공 가운데만 역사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성공하는 삶을 살도록 해주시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사실 우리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소위 하나님을 등에 업고 이 세상에서 잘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때로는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엘리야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크고 강한 바람과 강력한 지진, 활활 타오르는 불처럼 확실한 증거만을 기대했는지, 하나님께만 그렇게 역사하기를 바랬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렇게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엘리야의 인생을 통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열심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내가 이룬 어떤 업적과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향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마주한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룬 어떤 업적과 나의 어떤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하나님이 성공과 번영 가운데만 계시는 분이라면요, 우리의 삶을 보세요. 사실 힘들고 어려울 때가 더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요, 어렵고 고통스럽고 고뇌하고 고난 가운데 살아갈 때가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는 안 계시는 것일까요? 이런 하나님이라면 우리 인생에 적으면 3%, 많으면 30% 정도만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부드럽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시는 분입니다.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갈멜산 전투의 그 화려하고도 강력한 불로만이 아니라 아무도 무너뜨리지 않고 불사르지 않는 고요한 세미한 소리 가운데서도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안 계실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곳에도, 우리가 절대로 안 계실 것 같다는 그때에도, 우리가 절대로 안 계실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떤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되지 마십시오. 기죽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십시오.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우리 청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전에 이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습니다.